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한국 에이아이 투자센터 홍우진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월 십팔일이죠. 어, 이제 이월 중후반, 아, 중반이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월달 거래일수도 한 육 일 정도 좀 남은 것 같아요. 이제 내일 하루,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 오 일 이렇게 좀 남았는데, 음, 어떻게 또 이제 마무리가 좀 잘 되는 것도 되게 좀 중요하고요. 우리가 또 이제 힌트를, 어, 많이 가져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힌트라는 건 결국에는 어, 일월달 급등, 그 다음에 이월 초에 좀 반등. 근데 이제 이월달은 증시가 사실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뭐 개별적으로 뭐 쿠팡 관련주라든가 이제 요런 쪽, 어, 흐름 말고는 썩 그렇게 좋았던 부분들은 많진 않아요. 물론 이제 우리도 그 안에서, 어, 단기적인 매매를 하면서 수익 실현한 종목들이 물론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쿠팡 관련주가 좀 많이 올랐고, 그죠? 어, 이제 다른 섹터들은 그렇게, 어, 추세적으로 올라간 부분들이 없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월 조정이 좀 이쁘고, 어, 삼월, 아, 삼월 달 반등 나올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그 흐름들을 좀 예상하는데 굉장히 조금, 어, 노력을 좀 기울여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이제 그것들 한번 좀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은 그러면 왜 이렇게 또 이제 조정이 나오는 건지, 뭐 사실, 어, 조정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고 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죠? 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오를 때는 사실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음, 조정이 나올 때는 뭔가 좀 잘못되어 간다라고 좀 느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어떤 이 부분들은 어, 매매를 이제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조금 달라질 거예요. 심리는 사실상. 그러니까 조정이 조금 그나마 어, 좀 편안해야, 어, 음, 버티실 수 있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텐데, 일단은 지금, 음, 조정의 위치는 어느 정도고 우리가 오늘 좀 봐야 될 내용은 뭐 뭔지 이제 이 부분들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오늘 외국인 기관이 매도가 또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오늘 어제 같은 경우도 한 이 조 정도 나왔어요. 어제 같은 경우도 한 이 조 정도 나왔는데, 오늘도 지금 외국인 기관 매도가 상당합니다. 오늘 개인들, 외국인들의 매도가 지금 간단하게 좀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있잖아요. 속지 마시라고. 뭐, 어, 동학개미 운동 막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개인들이 백날 사봐야 주가 안 오른다니까. 어, 개미들이 백날 사봐야 여러분들 주가 오르지 않는다. 근데 이제 언론에 봤을 때는 개인들이 많이 사면 어, 주식 올라갈 수 있네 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 우리가 조금 구분을 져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사실 일월 달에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고 십 조 이상 매수 들어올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예요?
대형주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가급적 보지 말자. 특히 뭐 삼성전자. 왜? 어, 십조 이상 개인들이 샀는데 그거를 미쳤다고 외국인 개인, 어, 기관들이 땡겨줄 거냐? 절대 그렇지 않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 그에 따른 부작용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외국인들이 매수, 아, 매도를 한 게 이제 코스닥은, 코스피 코스닥 일조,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 어제보다 매도 규모가 좀 줄었죠. 한 칠천억 정도 매도입니다. 그죠? 어, 칠천억 정도 지금 매도를 좀 보였다라는 거죠. 그러면 둘이 이제 합쳐서 어, 일조 칠천억이죠. 그 물량은 누가? 개인들이 매수를 어, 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내일 정도면 기술적 반등이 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장 초반에도 조금 어, 반등을 하는가 싶더니 다시 좀 매물이 어, 증가하면서 음, 하락하는 모습들이 좀 발생을 했죠. 음. 자, 그래서 이제 뭐 코스닥도 테마주 차익 매물 증가하며 쿠팡 관련주 다날만 오늘 상한가 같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제 뭐 케이티에이치나 뭐 인트, 이트론이라든지 아니면 동방 이런 것들 급락 나왔죠. 어저께 차트는 좋았는데 그냥 아침 시가부터 어떻게 죽여버리는 모습들이 나타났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래서 따라가야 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아야 될 때가 있는데, 사실 테마주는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잖아요. 뉴스가 좋게 나오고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 따라가서 절대 안 돼요. 왜? 어차피 재료 노출이에요. 그러니까 가진 자들은 먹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따라가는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굉장히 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코스닥도 테마주가 차익 매물이 증가되며 빠졌다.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 기관이 장 막판에 오장 들어서 코스닥을 좀 샀거든요. 어. 근데 이제 오늘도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보면 아직까지도 코스닥은 뭐 우리도 오늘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장중에 여러분들 우리가 추천드린 종목이 있죠. 뭐 우리종금, 그죠? 어. 우리종금 매수 사인 나가고 오늘 급등 마감, 아, 그 장중에 이제 급등하고 나서 우리는 그때 이제 차익 실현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보시면 요렇게, 어. 개인, 아, 그 코스닥도 외국인 기관들이 조금씩 사더라라는 거죠. 뭐 큰 규모는 아닌데 그래도 외국인들 한 삼백억, 어, 기관들도 한 사오백억 정도 매수를 해서 또 뭐 규모로서는 근데 요즘엔 워낙 규모가 좀 커져서 큰 규모는 아니다. 하지만 뭐 그래도 꽤 괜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어제 이어 오늘도 저점 매수가 들어왔다. 그래서 지금 지수는 박스권이 추가적으로 좀 연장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음, 간단하게 좀 이거 보겠습니다. 어디 갔니? 어, 왜 안 보이는 거야? 알겠나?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자, 지금 코스피 차트입니다. 그죠? 어, 코스피 차트인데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고점을 넘질 못하고 꼬꾸라졌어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나 싶더니 밀리죠? 어. 그래서 지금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면 절, 저점 테스트를 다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뭐냐면 지지선까지 안 빠지면 센 거고요. 저항선까지 못 가면 뭐예요? 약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삼천 포인트 그 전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가, 그거 봐야 돼요.
여기서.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 밀리고, 그러니까 삼천이 훼손되고 여기서 이제 지지받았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이 나온 건데 삼천 포인트까지 안 깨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 삼천오십에서 음, 삼천오십에서, 어, 삼천팔십 정도에서 바닥을 잡아주면은 뭐 할 수 있어요? 오히려 박스권 돌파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지는 박스권 상단까지도 열어둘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상승의 힘이 조금 부족했어요. 단 밀리지만, 음, 지지선까지 안 밀리면 그 힘 역시 강해질 수 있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추세를 논하기에는 조금 시기상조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워낙 이 박스권에 대한 진폭이 커요. 진폭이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칠 퍼센트 정도 돼요. 진폭이라는 건 뭔데? 고점과 저점의 어떤 폭, 진폭이 지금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거죠. 어. 그 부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틀 동안 매도도 크고, 어, 지금 외국인 기관 매도가 좀 크긴 했는데 현재는 아직까지는, 어, 추세 이탈은 아직은 알 수 없다. 어, 아직은 알 수 없다. 이제 이 부분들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음, 일단은 추가적으로 박스권이 연장된다. 그러면 뭐예요? 같은 자리에 계속 맴돈다는 얘기죠. 뭐가? 지수가. 그럼 이제 대형주는 기간이 더 이어지는 거고, 사실 어, 지수는 이제 기간, 어, 기간이 이제 횡보 기간이 좀 더 이어지는 거고, 그 사이에 중소형주가 이제 반등하고 반등하고 빠지고 빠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박스권이 연장돼서 좋은 거는 사실, 어, 좋은 주식을 싸게 매수할 기회죠. 요거는. 음. 요거는 누가 모르나요 하지만 많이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느끼실 거예요. 근데 알고 계신 부분을 현실화시키는 게 주식은 굉장히 좀 중요하다니까. 음? 그죠? 어. 알고 있는 걸 현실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그걸 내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현금이 없어요. 그럼 현금이 왜 없게끔 만들어서 매매를 하냐고. 그러니까 그게 지금 현실적인 문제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그래서 현금 비중도 강조드렸던 부분이고, 현금이 한 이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만 지금 구간에 있어도 괜찮아요. 어. 왜? 어차피 폭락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은. 그러니까 누적적으로 어, 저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요. 어떤 종목이 예를 들면 십 퍼센트짜리 괜찮아. 오 퍼센트 갖고 있어? 그러면 오십, 오 퍼센트 더 사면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어떻게 평단가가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반등 보일 수 있으면 바로 본전 내지 수익으로 전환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대응을 할 수 있나 없나가 지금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내일은 이제 반등 시도가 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음, 아침에 빠져주면 오전장에 밀리면 저점 매수하기 좀 좋고요. 오전장부터 아침부터 상승 시도하면은 별로 매수하고 싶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아침에 좀 밀리면 그때 사서 오후에 올라가면 뭐 매도다. 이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내일은 반등 시도는 나타날 수 있다. 근데 이제 그 반등 사이즈가 조금 중요한 것 같아. 사이즈가 클 거냐 작을 거냐. 근데 클 건지 작을 건지 지금 예상하기 쉽진 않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마감될 뉴욕 시장에서 뭐 달러 인덱스가 제일 중요해요. 어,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특징적인 부분이 뭐냐면 소비주들 여러분들 좀 올라왔어요. 소비주. 코로나 피해주들 있죠. 뭐 화장품, 그 다음 항공은 하반경 좀 나왔고, 그 다음에 유통, 롯데쇼핑, 신세계, 뭐 현대백화점. 오늘 신세계가 좀 흐름이 좋았죠. 어, 소비 섹터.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질 거다라고 예상하면 소비 섹터 쪽으로 여러분들 반등이 들어가서는 안 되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어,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이 부분이 시사하는 바는 뭐냐? 어, 이 부분이 시사하는 바는 뭐냐? 결국에는 많이 오른 게 조정이 나오는 거고, 많이 못 간 게 이제 호재거리가 있는 부분들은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이 부분들은 좀 구분해야 돼요. 근데 이제 많이 오른, 그러니까 올라가는 것만 맨날 추격하다 보면 간 종목이 더 갈 줄 알고 타이밍을 좀 안 좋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신세계, 여러분들 경기가 안 좋을 거다라고 예상하면 신세계 매수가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 사실. 왜? 가장 대표적인 소비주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그죠? 백화점, 음, 스타필드, 그죠? 어. 근데 이제 오늘은 이런 종목들이 셌어. 근데 자동차들은 그러니까 워낙 빨리 오른 거는 지금 보시면 어디 육십일선까지도 아직 멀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너무 빨리 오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빨리 오른 거에 대한 부작용이 지금 나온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느 정도 이격도가 좀 줄어들어야 돼요. 매물 소화를 어, 마치고 나서 올라가도 더 갈 수 있다. 아니면 당장에 뭐 호재거리가 있다라면 모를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지금 뭐 일 퍼센트 이제 밀리고 하잖아요. 그죠? 일 점 삼 퍼센트 빠졌는데 지금 자리에서 이제 뭐 이 자리처럼 뭐 크게 밀릴 자리는 아닌 것 같아. 이제 삼성전자는. 왜? 이미 고점에서 많이 밀렸어요. 구만 육천팔백 원이 고점이죠. 만 사천 원 정도 밀렸거든요. 그러면 뭐야? 십 퍼센트가 넘지. 그죠? 어. 십 퍼센트가 넘어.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좀 지지부진 할 수 있는데 약간 뭐 할 수 있다. 어, 지지부진해도 여기서 급락을 보여줄 자리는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즉 육십일선 부근까지 좀 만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가 그동안에 좀 주도주로서 많이 오른 것들은 이제 밀리는 거고, 보세요. 시장이 폭락하지만 뭐 롯데쇼핑 이런 것들은 이제 올라가잖아요. 왜? 워낙 많이 빠져서 그래요. 음. 그지? 어, 뭐 신세계, 뭐 진에어, 어, 항공주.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의미 파악을 좀 해야 돼요. 어, 이런 거 왜 가고? 그럼 저런 거 왜 빠지지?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이것도 과거에는 좋았겠지. 그러니까 주가가 올랐겠죠. 좋다고 하니까 주가가 오를 거 아니에요. 근데 웬걸? 어. 껍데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부분 때문에 제약바이오 수급은 좋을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근데 오히려 어, 갈 수 있는 종목은 제약바이오도 지금은 매집할 수 있으면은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왜? 다 이상한 종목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우량주도 분명히 있을 거고 실적을 갖춘 종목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오히려 악재가 떴을 때 매수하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같은 놈 취급받고 있는 게 지금 제약바이오죠. 누구? 에이치엘비. 어. 이제 그런 부분들 어, 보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의 어떤 흐름을 전체적으로 좀 보시면 음, 코로나 피해주가 올라가는 거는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소비 섹터의 반등은 특징적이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당장 좋아져서 올라가기보다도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소비 관련주가 조금씩 올라가더라. 왜? 확진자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일월 달에 삼십만 명이 넘었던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은 어떻게 어, 오만 명대로 빡, 어, 많이 줄었어요. 이 수치가 작년 시월 달, 어, 작년 시월 달 이후에 어, 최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백신 효과인지 여러분들 아직은 알 수 없어요. 백신 효과인지 아니면 진짜 추워가지고 한파 때문에 어, 지금 이 상황이 나오는지는 아직은 몰라요. 어, 백신 효과다라고 하면 좋은 거지. 그죠? 어. 그러면 백신 효과가 이제 나오게 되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삼월에서 어디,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이제 각국이 접종이 많이들 진행이 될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확진자가 줄어들면 그때는 소비 관련주가 더 올라가겠죠. 어, 소비 관련주들이 더 올라가겠지. 그죠? 어, 근데 이제 미국 섹터가 오늘 마감된 미국을 봐도 카지노라든지 소비 섹터들의 어떤 반등이 있었죠. 그죠? 지금 보시면 뭐 한세실업, 이것도 갭이라든지 여러분들 아메리칸 이글, 어, 오이엠 업체잖아요. 어, 근데 오늘 같은 날 올라가. 왜 올라가? 의류 업체들. 그지? 어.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동안에 많이 오른 건 그래서 빠지는 거고, 많이 못 간 것 중에 좋아질 수 있는 거는 올라가는데 그게 보니까 소비고, 소비는 코로나가 완화되지 않으면 절대 좋아질 수가 없거든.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힌트가 될 수 있다. 뭐 경기 상황이 개선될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어, 실적 까보니까 괜찮아, 이 정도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상황들이 나타나더라라는 거고, 그 다음 쿠팡 관련주는 다날 빼고는 다 급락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웬만하면 따라 들어가지 말고요. 저는 그 사실상, 그러니까 시장이 사실 그래요. 뭐 삼성출판사 오늘 급등 나왔는데 어, 카더라 때문에 주가 올라가. 근데 개인들 따라 붙으라고 세력들이 작정하고 땡긴 거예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장 나쁘면 테마주가 움직이는 거 아시죠? 어? 장 나쁘면 우선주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야, 우리가 어?
품절주에 거래량 없는 것들 땡기고 어떻게 고점에서 물량 넘기잖아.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아 삼성중공업 우선주, 그지? 응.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 그러니까 시세가 올라가면 개인들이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따라 들어가거든요. 왜? 매수할 게 없잖아 사실. 올라가는 게 진짜 좋은 줄 알고 따라 붙는단 말이지. 근데 그걸 노린 어떤 흐름이거든. 사실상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됐다고 우리나라에서 뭐 택배 수요가 더 증가돼? 그건 아니거든요. 음. 하지만 음, 관련주들은 이제 움직이다가 갑작스럽게 얻어맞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뭐 케이티에이치 어제 이제 들고 계셨던 분들, 어 양봉이니까 오늘 뭐 또 올라가겠지 그랬는데 오늘 웬걸 하한가가 들어갔잖아. 그죠? 이틀치 그냥 한 방에 그냥 날아갑니다. 내일 만약에 하한가 한 방 더 가거나 한 번 더 급락하면 뭐예요? 어, 제자리예요 거의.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고점에 잘 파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거죠. 어. 그죠? 뭐 케이씨티씨 이것도 오늘 급락 나오고, 그러니까 아침에 올라갔을 때는 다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결과론적이가, 결과론적인 얘기가 아니라, 어, 우리 지금 뭐 알파 쓰시는 분들은 알파에서도 차익 실현이 다 됐고요. 어, 거래하신 분들도 지금 매도하신 분들이 많죠. 어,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올랐으면 이거 얼마나 더 먹겠다고 여기서 계속 들고 가. 그지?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개인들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들어갔다가 아 뜨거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시장 경험이 어찌됐건 이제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은 미국 옵션 만기입니다. 미국 옵션 만기. 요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 뭐 희망하는 것을 실제 믿게 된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객관적인 시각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주식을 매수하고 나서 막 좋은 것만 계속 찾잖아요. 근데 주가는 계속 밀려. 어. 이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시각이 굉장히 좀 중요해요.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러니까 타이밍, 그 다음에 아 이거 진짜 좋은지 나쁜지 구분할 수 있는 어떤 시각들, 어, 안목들이 이제 필요한 건데, 희망하는 것을 실제 믿게 된다. 이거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 예. 아무튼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야기 드릴 거는 여러분들 이제 그 부분이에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지금 많이 지지부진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음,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미국은 빠져도 뭐 이상할 게 없어요. 어저께 왜 신고가였잖아. 이월 십육일 날. 그죠? 어, 신고가고 당연히 신고가면 좀, 어, 밀릴 수 있지. 근데 오늘 뭐 나스닥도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밀렸었잖아요. 음. 근데 오늘 그냥 어제 오늘 우리나라는 거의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코스피가 이제 빠졌고, 그 다음에 지금 대만 같은 경우는 쉬다 왔는데 얘네들은 오늘도 올랐어요. 어저께 신고가, 그 다음에 오늘도 신고가. 추가 반등. 그 이틀 동안 얘는 한 사 퍼센트 올랐어요. 우리나라랑, 어, 판이하게 좀 다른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홍콩 증시 같은 경우도 어저께 급등, 오늘은 좀 하락. 그래, 어저께 급등했으니까 오늘 하락하는 거 이해해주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홍콩 항생, 홍콩 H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상해도 마찬가지. 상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월 십일 날, 어, 연휴 전에는 전고점 넘었고 오늘 조금 오르다 밀렸습니다. 지금, 어, 상승 마감을 했네요. 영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심천종합은 영 점 사 퍼센트 좀 빠졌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만 많이 밀렸어요. 그러니까 다른 국가들이랑 이제 비교하는 흐름을 봤을 때는 아, 왜 이렇게 많이 밀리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 부분도 명확하게 조금 분석을 해야 돼요. 어, 진짜 우리나라가 약한 건지, 어, 아니면 너무 그동안에 많이 오른 건지, 어, 요거 한번 좀 볼게요. 그래야만 이게 우리가 아, 여기서 팔아야 되나 아니면 그냥 일단은 기다려야 되나라는 어떤 판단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냥 막상 빠진다고 그냥 어 빠지니까 차트 기준선 깼으니까 매도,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 초보적인 발상입니다. 사실은. 음, 너무 초보적인 발상인데, 자, 제가 요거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화면 자 보시면 지수 상대 비교 차트라는 게 있어요. 지수가 이제 상대 비교 차트라는 게 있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이 빨간색이 코스피예요. 육 개월 동안 가장, 아, 그 육 개월의 상승률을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음. 자, 코스피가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 삼십삼 퍼센트 가장 위에 있죠. 어. 육 개월 동안 가장 많이 오른 지수 중에 하나가 코스피예요. 그 다음이 어디? 대만. 음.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나스닥, 그 다음에 중국, 중국은 여 밑에 있네. 육 개월 동안 얘네들 육 퍼센트 올랐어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지금 보시면은 요 중간에 있죠. 요렇게 돼 있어요. 어. 그럼 결론은 뭐냐면 육 개월 동안 주가의 흐름을 보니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증시가 여러분들 많이 오른 거예요. 올해 초 연말, 작년 연말까지 봐도 우리나라 상승률이 따라올 국가가 없었어요. 전 세계 탑이었거든. 이거를 일 년이라고 조금 더 놓고 보겠습니다. 일 년으로 놓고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대만보다도 더 많아. 대만이 사십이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오십오고요. 그 다음에 중국은 역시나 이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나스닥이 좀 비슷하네. 오십구 퍼센트고, 그 다음에 코스닥이랑 코스피랑 비슷합니다. 그죠? 어. 일 년 동안 보니까 나스닥이랑 비교해, 아, 비슷하고, 그 밑에 애들은 뭐야? 아시아, 다른 아시아 증시보다도 훨씬 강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빼고 홍콩 한번 볼까? 음. 홍콩도 여기 밑에 있죠, 지금 보시면. 그지? 어. 근데 홍콩 육 개월 상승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십구 퍼센트. 우리나라 삼십삼인데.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나라가 지금 아웃퍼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전히 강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길게 보면 아직까지도 그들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인 메리트가 더 강하다고 보기 어려운 거예요. 지금 한 달 단위로 한번 볼게요. 근데 이제 일 개월 단위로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어떻게 대만이랑 나스닥, 그 다음에 홍콩 상승률 좋죠. 근데 코스피, 코스닥이에요. 지금 보시면 한 달 동안 우리나라 증시 마이너스, 코스닥은 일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홍콩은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왜 만들어지냐면 순환매예요, 결국에. 예. 그러니까 상대적인 매력도가 적어지면 그쪽에서 당연히 여러분들 매도가 나오는 건 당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등산할 때도 친구랑 같이 갔는데 난 체력이 좋아도 친구가 체력이 안 좋으면 내가 먼저 올라가서 기다리잖아. 아니면 뭐, 예? 친구보다 더 먼저 그냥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친구라면 그러진 않겠지. 그죠? 어. 같이 움직이잖아요, 같이. 음. 그러니까 주식 흐름도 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독보적으로 많이 오르면 거기서 뭐가 생겨요? 부작용이 꼭 생긴다고. 예. 그러니까 지금 요 상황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느낄 때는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감안 안 하고 고점에 너무 많은 물량들을 여러분들 잡아 놓으셨으면 이게 어 굉장히 어떻게 답답하실 거예요, 사실. 어. 그러니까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 어떤 수급 문제인 거지. 그동안에 너무 많이 올라. 명확하게 구분되시죠? 큰 그림으로 보면은 아직까지도 우리가 다른 국가들보다 많이 올랐어요. 음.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은 우리 쪽에서 매도가 나오죠. 어. 왜? 많이 오른 데를 차익하는 거고, 그러니까 나빠서가 아니라 왜 자금은 한계가 있으니까. 음. 무조건 그냥 화수분처럼 뭐 샘손, 응? 계속 그냥 거기서 돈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못 간 것 중에 호재가 있는 쪽으로 자금이 몰리는 거고, 왜? 우리가 오늘 업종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신세계 이런 것들 보세요. 어? 신세계 이런 것들이 올랐잖아. 그동안에 못 가서 그래요. 근데 지금 보면은 요 지금 기준선이 요 이제 간 넘었죠? 어. 이 기준선은 이제 간 넘었지. 보세요. 그죠? 어. 근데 기아차는 이 기준선이 지금 어디 있어요? 요 밑에 있잖아. 음. 장기 추세선이거든요, 이게. 음, 장기 추세선이에요. 장기 추세선보다 한참 위에 있으니까 뭐 많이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오른 거는 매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신세계 같은 요 애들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음, 이제 간 넘었는데, 그러니까 많이 안 올랐으니까 이쪽으로 또 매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 똑같은 거예요. 많이 오른 국가는 어떻게 조정이 매물이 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이 오르지 않았던 애들 쪽으로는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나오고, 갈 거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탄력 좋은 국가들이 다시 올라가는 거고, 어, 많이 빠지면 같이 빠지는 거고, 이제 이런 상황들로 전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면은 포트 구성을 할 때 많이 오른 거, 그러니까 달리는 말을 그렇게 큰 비중으로 잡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들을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해야 돼. 어, 우리가 그들보다 많이 올랐네. 근데 내가 매수해야 될 종목이 있어. 아니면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있어. 그렇다면은 어, 너무 많이 오른 거, 특히 대형주 같은 경우는 왜 큰 돈 필요하잖아. 어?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 예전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성전자는 지금 건드기 싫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왜 개인들이 미친 듯이 들어와요. 음, 뭐 믿고 들어오는 거야? 남들 돈 벌었다고 들어오는 거야? 그거는 진짜 어리석은 거지 사실. 그러니까 주식 경험 없으니까 여기서 지금 십조 원이나 매수를 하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려요? 어. 지금 보면 여러분들 어 나는 삼성전자 샀는데 어 어떻게 그러면 안 좋은가요? 이제 팔아야 되나요? 이런 분들은 귀가 너무 얇은 거고 사실. 그런 분들은 이제 다시 배우셔야 돼요 사실상. 예. 어떤 분인지 아시겠죠? 자 보세요. 개인들이 여러분들 이십이조 샀어. 언제? 일월 달에. 그죠? 보이시죠? 여기서 개인들 매수 있고 외국인 기관 다 팔았는데 보시면 외국인 특히나 기관 매도가 컸는데 개인들이 이십이조 샀는데 여기서 절반이 아이티예요. 그럼 십조 원 뭐 삼성전자라고 일월 달에. 그지? 어. 뭐 아마 기사 많이 보셨을 거예요. 봐봐. 일월 달에 이 자리네. 팔, 팔십오 층 이상이네. 그냥 쉽게만 해도. 그지? 어. 팔십오 층 이상이에요. 팔십오 층 이상. 그럼 여기서 지금 십조 원 매수가 들어온 거예요. 물론 여기서 한 것도 있고 뭐 하겠지만. 그지? 여기서 그러면 되게 두꺼운 뭐 매물 벽이 있는 거거든 이게. 음. 그럼 개인들은 그때 왜 들어갔겠어요? 지금까지 올랐으니까 더 갈 줄 알고 샀을 거 아니야. 왜 삼성전자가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했겠죠. 어, 근데 타이밍은 영 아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지금 부작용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삼성전자가 앞으로 못 갈까요? 이거 아니라 그냥 매물 소화가 거쳐지는 거지 사실. 어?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은 정확하게 추세 이탈입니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 업황은 지금 백 퍼센트 공장 가동이 풀로 돌아가고 있거든. 뭐 반도체가 없어서 못 팔아요 지금. 그죠? 못 구하는 사람 마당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수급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좀 잡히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방송에서도 삼성전자 여기서 별로 사고 싶지 않은데요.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어, 땡겨질 이유가 없는데요. 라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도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상. 음, 그동안에 이럴 때 방송 한번 보세요. 음. 다 유튜브 올려드렸습니다. 대형주는 왜 지금 그냥 조금 그렇고 그 대형주를 살 바에는 어떻게 다른 대형주. 그러니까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침에 우리가 봐봐요. 리딩 받아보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그죠? 음. 자, 신규 추천주 매수 뭐 우리종금 매수하겠습니다. 육백구십 원 이하. 이게 몇 시에 나갔어? 열한 시 십팔 분에 나갔습니다. 그죠? 어, 우리종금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 오늘 같은 시장 폭락장에서도 뭐 단기 매매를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열한 시 십팔 분에 어? 열한 시 십팔 분에 어디 육백구십 원 이하래. 열한 시 십팔 분에 요때네. 그죠? 어, 육백구십 원이 어딘데 여기에요, 여기. 요 기준점이에요, 요 기준점. 매수가 충분히 좋죠? 우리가 잡은 자리가 바닥이네. 매수하고 어떻게 급등 나왔어. 차익 실현. 음.
그지? 응. 요렇게 지금 보시면 돼. 이거 오늘 지금 작아 보여. 육백구십 원짜리 여러분들 칠백육십 원 십 퍼센트 올랐어요. 십 퍼센트. 아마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그죠? 어. 매수하고 파니까 어떻게 내렸네? 얼마나 좋아. 내일 한 번 더 밀리면 내일 한 번 더 어, 들이대볼 생각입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상황에 맞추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좀 중요한 거죠. 상황에 맞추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제 상황에 맞춘다라는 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어, 매도 나오는데 어떡해요 이게 아니라 어, 방금 이제 설명드린 대로 상대적으로 왜 부진한가, 이제 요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그러면 포트는 우리가 뭘 사야 되나 보고, 그러면서 포트 구성하고 매도될 건 매도되고 또 남아있을 건 남아있는 상태에서 뭐 그걸 더 살지 말지 판단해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오늘 같은 날은, 어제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 만약에 계좌가 마이너스라도 괜찮아요. 뭐만 하면 순환만 되면 돼. 어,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가지고 차익 실현만 되면 돼요. 왜? 그러면 그 현금 갖고 또 뭐 할 수 있어? 올라가는 거 추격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저점 매수하는 어떤, 그러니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장 안정되고 올라갈 때 한꺼번에 올라가거든. 그런 어떤 순환들이 지금은 좀 중요하다라는 거고, 오늘 내용은 요 내용이니까 어, 머릿속에 잘 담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욕 증시는 일단은 조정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조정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내일 우리의 어, 지수는 시가가 좀 결정이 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일 오히려 밀려주면은 더 매력적이다. 왜? 어, 일단 자리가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고, 어, 자리가 종목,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고, 오늘 지금 오후장에서도 보시다시피 어떻게 개인들, 외국인들, 아, 그 기관들, 외국인들이 저점 매수가 코스닥 쪽으로 좀 들어오더라. 어, 그럼 우리가 오늘 우리 종금 매수했던 것처럼 내일 또 빠른, 어, 단기 매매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거기 때문에 기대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음. 자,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내용은 요 정도까지 좀 하고 두 번째 내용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